지금 이제 시드기야가 오늘 이제 등장을 했는데요. 우리가 지금 요시야에 대해서 우리가 쭉 한번 나눠 보았습니다. 역대하 35장에는 그 요시야가 이제 죽음을 맞이하는 장면, 그 요시야의 마지막 부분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네, 요시야가요, 이제 그 성전을 재건하고 또 완전 그 사무엘 선지자 이후로 네, 한 번도 이렇게 온전히 예배를 그런 절기를 회복한 적이 없었을 만큼 정말 온전한 제사를 드린 후에 어떠한 일이 발생하냐면요, 므깃도 전쟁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 내용은 뭐냐면 애굽의 느고라는 사람이요, 저쪽 이제 바벨론이 이제 신흥 세력을 막 얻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애굽이 이전에 앗수르와 함께 연합을 해서 야, 우리 바벨론 치자라고 해서 올라가는 길목에 딱 막아서는 겁니다. 딱 길목에 요시야가 아, 여기서 이러면 이게 올라갈 수 없다. 너희들 지금 갈 수 없다라고 딱 막아서요. 그러니까 그 애굽의 왕 느고가 뭐라고 말하냐면요, 역대하 35장 21절 말씀 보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야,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사 이거 속히 하라고 하셨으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그대는 하나님을 거스리지 말라. 그대를 멸하실까 하노라. 그래요. 애굽의 느고가 예, 그 기도를 열심히 하는, 예배를 열심히 드리는 요시야한테, 그러니까 요시야가 이게 무슨 소리냐, 하나님은 나와 함께 있다 하고 그 사람들 막아서다가 화살 맞아서 죽어요. 예, 여기서 우리가 이게 참 신기한 게, 원래 이게 요시야가 하나님의 음성을 더 잘 들어야 되나? 잘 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무튼 예, 뭐 좀 더 나중에 우리가 오늘 저녁에 조금만 더 깊이 생각을 해보고요. 아무튼 역사는 그렇습니다. 결국 이 전쟁에 의해서 화살에 맞아서 죽게 됩니다. 자, 죽은 다음에 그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왕이 됩니다. 자, 36장 1절부터 보시면 여호아하스를, 자, 그의 아들을 이제 세웠습니다. 그의 아들이 왕이 된 지 이제 23살이 됐고요. 그리고 3개월 통치를 할 때 누구냐? 그 아까 그 애굽 왕 있죠. 예, 하나님의 음성대로 행했던 애굽 왕 느고가 또 쳐들어와 가지고요, 데리고 가요. 그래가지고 여호야김, 여호야김, 그 여호야김은 본명은 엘리야김입니다. 엘리야김. 그래서 그 엘리야김은 여호아하스의 형제거든요. 그래서 그 여호아하스의 형제 엘리야김, 다시 말해 여호야김을 왕으로 세웁니다. 그리고 여호아하스를 애굽으로 끌고 가요. 그래서 이제 3개월 만에 이제 왕이 또 바뀌어요. 자, 그 여호야김 25살에 즉위를 하고 11년 통치를 합니다. 그때 또 어떠한 일이 <laughs> 발생하냐면 여호야김은요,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고, 그때 악을 행한 다음에 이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유명한 사람 아닙니까? 느부갓네살. 예, 항상 네살이에요. 네, <laughs> 느부갓네살이 어디에 등장하죠? 성경에? 다니엘이죠, 다니엘. 예, 다니엘 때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완전히 나라가 함락되고 그들의 포로로 잡혀가서 그때 이제 1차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 중에 누가 있습니까? 다니엘하고 세 친구들이 있지요. 나라가 쫄딱 망하고 왕들도 막 이거 보십시오. 36장 6절 말씀 보시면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와서 그를 치고 그를 쇠사슬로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잡아가고, 막 왕도 치고 결박당하고 잡아갈 때 다니엘하고 세 친구는 뭐라고 했습니까? 왕궁에서 왕의 진미를 먹으면서 그 나라를 또 막 이끌어내는 그러한 사람이 되는 것이잖아요. 예, 항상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계명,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나라가 멸망해도 나라를 구해낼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 여호야김 때에 또 끌려가요. 그래가지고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왕이 됩니다. 그 여호야긴이 몇 살 때 왕이 되냐면 36장 9절 말씀 보면 8살 때 왕이 돼요. 아, 8살 때 왕이 됐던 한 명 누가 있잖아요. 누구죠? 요시야. 8살 때부터 왕이 되어서 막 하나님을 찾고 그 다음에 우상들을 다 파헤치고 그러한 회복이 있었으면 좋았으련만 <laughs> 석 달 동안 다스리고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해서 네, 여호야긴 또한 바벨론으로 끌고 갑니다. 예. 그리고 그 왕들이 이제 다 이제 뺏긴 거예요. 그러니까 애굽으로 뺏기고 바벨론으로 뺏기고, 그러니까 그 나라는 주인도 없고 왕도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왕이 포로로 잡혀가고 그렇게 고생하고 있으면 여러분 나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라가 멸망하고 나라의 역사는 그쳐져야 맞잖아요. 그런데요, 그 나라는 아직 끝이 아니에요. 왜 그랬을까요? 아직 하나님의 성전이 아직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나라의 역사를 주관하는 건 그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 아니라 그 나라를 세우신 진짜 왕 하나님이셨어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어본 본문 그 시드기야는요, 시드기야는 저기 10절 말씀 보면 그의 숙부라고 나와요. 숙부. 그 시드기야는 누구냐면요, 요시야의 아들입니다. 요시야의 아들. 그 요시야의 아들 시드기야가 이제 21살의 왕 위에 올라서 11년 동안 다스리면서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고, 그리고 그의 악한 행위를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예레미야를 보내셨을 뿐만 아니라 또 수많은 사신들을 그에게 보냈지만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16절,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지자를 욕하여 여호와의 진노를 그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나라가 멸망하고 나라가 어려워지는 그런 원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을 때 나라는 멸망합니다. 우리가 상황이 어떻고 환경이 어떻고 정치가 어떻고 나라가 어떻고 뭐 적군이 몰려오든 그 적군이 100만 명이든 뭐 몇만 명이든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나에게 중요한 건 나는 지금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려지고 있느냐, 나는 그 말씀에 반응을 할 수 있느냐 하지 못함이냐가 정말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예전부터 정말 꾸준히 열심히 외쳐왔던 것 중에 하나는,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펴들고 우리가 그 말씀 앞에서 말씀을 나의 삶의 거울로 삼아 내 삶의 잘못된 그러한 죄악들을 우리가 늘 발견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변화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우리가 설문조사를 쭉 하고 있어요. 도피성 교회에 어떻게 우리가 어떠한 오류와 문제와 어려움들이 발생할 수 있을까요? 라고 쭉 제가 설문조사를 받고 있는데, 이제 제일 많은 의견 중에 하나가 이제 그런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그러한 세상의 상처를 다 우리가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예, 우리 지금 교회에 있는 상처들도 감당하기 어려운데 세상에 있는 상처를 어떻게 우리가 다 감당합니까? 그리고 사람들이 다 생각도 다르고 마음도 다르고 영적 상태가 다 다른데 어떻게 우리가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라는 의견들이 제일 많아요. 근데 저는 그러한 의견들에 대한 답은 딱 하나인 것 같아요. 이 교회를 세워가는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그 말씀 앞에서 엎드릴 수 있는 사람이라면 어떠한 상처를 가져와도 우리가 품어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보이고 내가 그 말씀 앞에서 엎드리면, 내가 오늘 이 죄악을 저지른 죄인인데 내가 어떻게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손가락질하겠습니까?
여러분, 모든 갈등의 원인은 내가 죄가 없습니다가 갈등의 시작입니다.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아, 내가 잘못했어요 라고 이야기하면요, 그 문제 아무리 큰 갈등도 금방 녹아내립니다. 근데 아무리 작은 갈등도 나는 죄가 없습니다 라고 시작하면요, 그러면 그 갈등의 골은 그치지가 않아요. 여러분, 우리 세종중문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정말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내 거울로 삼아서 그 말씀 속에서 나의 죄를 발견하고 말씀 앞에 엎드릴 수 있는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계속 외칠 거예요. 보십시오. 1년이 지나도 2년이 지나도 3년이 지나도 그래서 여러분 매일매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그런 큐티 운동을 우리가 회복하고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자, 지금 이스라엘 역사는 이렇게 흘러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 역대하 36장 마지막 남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가 등장을 하지요. 여러분, 시드기야는요, 그 나라가 남유다가 멸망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 일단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고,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가서 막 외쳐요. 예, 변화되지 않고 깨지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막 선포하는데, 사람들이 겸손하여 그 말씀 앞에 엎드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목이 곧아서 마음을 완악하게 합니다. 되게 재밌는 건 뭐냐면 오늘 본문 말씀 13절 보시면요, 또한 보십시오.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그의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게 하였으나, 그래요. 느부갓네살은 지금 바벨론의 왕입니다. 남유다를 통치하고 남유다를 이제 시드기야를 포로로 잡아간 그 느부갓네살이, 야, 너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해봐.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해봐. 그럼 맹세하면 되잖아요. 근데 시드기야는요, 그가 왕을 배반하고 목을 곧게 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해서 여호와께 돌아오지 아니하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 가운데요, 정말 돌아보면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던 흔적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 지나보면 아, 주님께서 이 사건을 통해서 나를 부르신 거구나. 주님께서 이 사람을 통하여 나에게 이렇게 다시 한번 하나님께 나아오기를 원하셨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고 내 마음이 굳어지고 완악해지면, 내 목이 곧아지면요, 그때 그 음성들이 들리지 않습니다. 결국 우리가 이러한 재앙을 통해서 뒤늦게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매일매일 나의 삶을 점검하고 돌아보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내 마음이 굳어지기 전에, 내 목이 곧아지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엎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목이 곧고 마음이 완악해진 시드기야는요, 여호와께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자, 왕이 그렇게 되다 보니까 모든 제사장들, 자, 14절에 보시면 되게 안타까운 사실이에요. 모든 누구요? 제사장들이에요. 자, 시드기야의 아버지는 요시야거든요. 그 요시야 때 함께 있었던 제사장들은 어떠한 제사장들이었습니까? 예, 모든 제사장들이 스스로를 겸비하여 온전히 그 유월절을 회복했던 그러한 사람들이거든요. 그런데 나라의 그 어려운 일들을 통해서 거기에 있는 남겨진 모든 제사장들의 우두머리들, 그리고 그 백성들도 크게 범죄를 하여 이방의 모든 가증한 일을 따라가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 요시야 때에 청소하고 정결하게 했던 그런 모든 전이 다시금 더러워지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나라와 그 성전이 무너지게 된 데는 많은 역사와 많은 시간이 흘러서가 아닙니다. 우리의 중심에 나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고 내 마음이 굳어지면요, 무너지는 건 한순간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스스로를 늘 겸비해야 돼요. 여호와 앞에서 늘 깨어있고. 우리가 한번 다짐하고 넘어갈까요? 우리가 늘 깨어 있읍시다. 시작. 네, 우리가 늘 깨어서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나님께 그렇게 돌아오지 못하는 백성들을 보시고 하나님은 그냥 가만히 계시지 않았어요. 계속해서 그러한 사신들을 계속 백성에게 보냈지만 이미 마음이 굳어진 백성들, 그 음성이, 그 말씀이 들리지 않는 거예요. 야, 그 말이 되냐? 야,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럴 거면 벌써 회복시켜 주셨겠지? 라고 그들을 멸시하고 비웃고 오히려 그 말을 전하는 사람을 욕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으면 우리가 회복할 수 없게 됩니다. 그 열매가 무엇입니까? 17절, 그 열매, 하나님이 갈대아 왕, 그 갈대아 왕이 바벨론 느부갓네살이거든요. 그 느부갓네살을 손에 하나님은 그들을 넘기세요. 그리고 그들의 성전에서 칼로 청년들을 죽였고 청년 남녀와 노인 병약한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았고 대소 그릇들과 보물들과 왕들의 방백들의 보물을 다 빼앗아가고 하나님의 전을 불사르고 예루살렘 성벽을 허물고 모든 궁실을 다 불사르고 모든 귀한 그릇 다 부수고 예, 그렇게 하나님의 전이 불타고 난 다음에 이제 그들에게는 희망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70년의 안식, 예, 70년의 포로 생활이 이제 시작이 되지요. 그 모든 예언과 그러한 일들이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미 하신 말씀이지만 그때 들었고 그때 깨닫고 그때 돌아왔다면 이러한 재앙은 겪지 않았을 것인데 돌아가지 못했던 백성들은 결국 무너짐을 당하게 됩니다. 자, 이게 참 재미있어요. 역대하, 여러분 이제 우리 역대하 처음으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역대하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이제 역대기서, 역대상하는 원래 한 권이라고 말했어요. 분량이 너무 많아서 그걸 상과 하로 이게 쭉 나눴다고 말씀드렸는데 역대기서의 특징은 뭐였습니까? 지금 그 원래 히브리어 구약 성경의 맨 마지막에 위치하는 게 바로 역대기서라고 했어요. 우리가 보는 성경은 열왕기 상하, 역대 상하에서 같은 내용이 또 한 번 반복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원래 유대인 성경에서는 모든 이제 구약의 역사가 쭉 성경이 다 기록된 이후에 맨 마지막에 기록된 게 역대하. 그 역대하의 특징은 무엇이었습니까? 지난 모든 역사를 되돌아보면서 우리가 꼭 기억하고 우리가 붙잡아야 할 내용들을 우리가 담았다고 했어요. 그래서 역대하에 보시면 지금 36장 마지막 70년 동안 포로 생활하면서 그 포로 생활 가운데 있었던 일들, 거기에 뭐 다니엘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돌아와라 느헤미야, 에스라 이럴 때 이제 여호와의 성전이 다시금 이렇게 재건되는 그러한 많은 일들과 그런 사건들이 있지만 그 역대기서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보십시오. 맨 마지막 내용, 시드기야가 주인공이 아닙니다. 지금 역대기의 주인공은 누굽니까? 여호와의 성전이에요. 여호와의 성전이 불타고 그의 모든 그릇들과 모든 것들을 다 빼앗기고 다 부셔지고 난 다음에 역대기서의 마침표는 이렇게 됩니다. 갑자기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이라고 나와요. 바사는 누구냐면요, 페르시아인데요. 바사는 어떠한 왕이냐? 지금 남유다를 멸망시킨 게 바벨론이거든요. 그 바벨론을 무너뜨린 게 바사예요. 근데 갑자기 왜 바사의 왕 고레스를 등장시키냐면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또다시 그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22절입니다. 22절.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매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하면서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한다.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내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라 라고 그래요.
나라의 역사는 왕이 주인공이 아니었어요. 그 왕들을 세우고 왕들을 명령하신 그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이 늘 거하시고 하나님이 늘 충만하게 임하실 그 성전이 주인공이었어요. 그래서 성전이 무너지고 성전이 불탄 것이 남유다 역사의 마침표였고, 그리고 그에게 있어서 또 하나의 희망은 바로 그 성전이 재건되고 성전이 건축되고 바로 그곳에서 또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나아가는 것이 그들의 소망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제 역대하를 이제 새벽 예배 때 마치면서 여러분, 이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을 우리가 다시 한번 재건했으면 좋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걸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성령 충만한 삶을 우리가 다짐하고 다시 한번 내 삶을 거룩하지 못하게 만드는 내 삶의 죄악의 틈들을 우리가 메꾸어 갈 수 있는 그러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남유다의 모든 역사의 그 마침표를 보면서 여러분, 내 마음에 아직도 행하고 있는 그런 악은 무엇인가? 하나님이 이 사람 저 사람 이 사건 저 사건을 통하여 계속 나를 부르시길 원하시는데 내가 듣지 못하고 내 교만과 그리고 나의 목 고듬에 의해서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내가 깨닫지 못하는 것은 무엇인가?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여 여호와께 돌아와 하나님의 성전을 거룩하게 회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때로 잘못할 수 있고 우리가 때로 하나님과 멀어지는 그러한 죄 속에서 죄의 길을 걸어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내가 죄를 졌냐 안 졌느냐, 그 죄가 크냐 적으냐가 문제가 아니라 정말 중요한 건 내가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들리냐 들리지 않느냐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았던 그 여호와 하나님께서 많은 사신들을 보냈지만 그들을 오히려 조롱하고 비방하면서 손가락질하면서 그것을 무시했던 사람들은 결국 멸망하게 되고 맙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펴서 내 삶의 거울로 삼아 내 마음에 피어난 그런 죄성과 그러한 교만을 다시 한번 무너뜨리고 여호와께 돌아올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